예, 안녕하십니까. MTNW 공명 정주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5시 MTNW 유튜브에서만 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일단 최근 들어 이제 오미크론 때문에 아마 투자자분들이 좀 이제 투심이 뒤숭숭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지수가 좀 급반등이 나오면서 한 템포 좀 숨을 돌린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이제 오늘 우리나라 이제 수출입 지표 같은 경우도 좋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 오미크론의 백신과 앞으로 치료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일단은 안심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오미크론에 대해서 많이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1주에서 2주 사이에 좀 더 시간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지난주 설명드렸던 종목 리뷰를 먼저 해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종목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최근 5주 연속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설명드렸던 종목 5주 연속 10%, 20%, 30%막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죠. 이번 주 6주 연속에 도전할 겁니다. 일단 제가 지난주 설명드렸던 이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장중에 20%에 가까운 급등세가 한번 나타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일단 무엇보다 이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오징어 게임 수혜주 관점에서도 볼 수 있고, 앞으로 이 빗썸 쪽에 이제 관련 빗썸 라이브 쪽에 역시 새로운 신사업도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최대 주주를 대상으로 유증을 했기 때문에 역시 그 부분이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여지고요. 일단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전 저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무엇보다 6,100원대가 최대 주주 매수 단가, 3자 배정 인수 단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6,100원 이하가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주고요. 내일 중요합니다. 5,850원대 이탈되게 되면 경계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차 5일선 회복 시에는 재차 추가 반등에 초점 맞춰볼 수 있는 국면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세계에서 최초로 자율주행 핵심 부품을 또 공동 개발한 기업이고요. 무엇보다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요. 이 회사의 자회사가 이 자율주행 핵심 부품을 개발했죠. 무엇보다 100% 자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일단은 2030년도 때까지 매출 1조 원을 도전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보다 재무 상태와 실적이 양호하고 이번 달에 사상 최대 거래량이 시현되고 있는데요. 뭐 이 정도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일단 이 DY라는 기업을 설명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DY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 자율주행 센서 클리닝 쪽의 핵심 부품을 개발을 했다라고 하면서 내년도부터 현대차의 이제 자율주행 택시도 그렇고 새롭게 자율주행 차에 장착이 되죠. 이 센서 클리닝은 현대차랑 핵심 부품 공동 개발해서 앞으로 이익률이 굉장히 커질 것 같고요. 무엇보다 뭐 시간은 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독점적으로 기술 개발하는 기업들이 앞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DY 차트를 보시게 되면 싹쓸이 기법으로 이제 바닥권에서 이렇게 721선 부근 근접시 이럴 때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건데요. 바닥권에 있을 때 대신 지금은 721선 지나갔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이 중요합니다. 내일 만약에 5일선 회복을 하면 재차 추가 반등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매수가는 시가 이하로 전저점 부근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5,800원대가 단기는 되겠네요. 그리고 중기적인 관점에선 60주선 부근 5,600원대 손절 라인을 잡고 시가 이하 매수권을 노려보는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목표가는 역시 7,500원대 대량 거래가 시현됐던 고점이죠. 그 부분까지 접근하는 전략 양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가 내일 시가부터 해서 시가 이하로 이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일단 21선 부근까지. 21선 부근은 역시 5,900원대 부근이기 때문에 시가부터 해서 5,900원대가 적정 매수권으로 보여지고요. 이전 저점 단기는 5,800원, 중기는 5,600원 손절 라인으로 보시고 목표가는 단기는 7,500원대. 그 라인 돌파하면 그 다음은 역시 추가 반등을 좀 더 노려보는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실적과 재무 상태가 양호하고 실적이 개선세가 이뤄지고 세계에서 최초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글로벌 기업하고 손잡고 역시 앞으로 나아가는 기업들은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난달에 사상 최대 거래량이 한번 단일 거래량으로 시현되고 그리고 나서부터 장기 5개월 이평선 회복 안착 속에서 중장기 적삼병 출현 속에서 중장기 이평선이 밀집 국면에서 뜨고 있기 때문에 차트는 굉장히 양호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